민속은 단순히 한 민족의 세태나 풍속이 아니라 민족의 숨결과 넋이고 거기에는 민족의 발전 행로가 어려 있습니다. 민족의 유구함과 우수성을 전하여주며 오늘도 자랑스럽게 이어져오는 귀중한 민속유산들 가운데는 민속무용도 있습니다. 민속무용이란 인민들의 다양한 생활과 아름다운 풍속을 반영한 무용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인민들이 즐겨 추면서 전해온 생활 속의 무용, 인민들 자신이 직접 창작한 무용입니다.
예로부터 우리 민들은 다양한 인간 생활과 그 과정에 느끼는 감정 정서를 어, 부드럽고 우아한 춤 율동에 아주 생동하고 재치있게 담을 줄 아는 남다른 율동적 표현력과 뛰어난 춤적 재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워낙 다정다감하고 진취적이며 아주 이렇게 정열적인 우리 인민들은 일터에서나 또 외적을 쳐부신 승전마당에서 그리고 어, 기쁘고 즐거운 생활의 여러 계기들에서 언제나 흥겨운 춤판을 펼치곤 하였습니다. 그 춤판들에서 우리 인민들은 어, 북이나 장구와 같은 악기들뿐 아니라 바가지, 동이, 양푼, 어, 함지, 그 다음에 홈이나 낙가 같은 여러 가지 생활 도구를 가지고도 구성진 장단가락을 먹이면서 춤을 추었는데 그 흥치는 이루다 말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 민속무용은 군중적이고 민족성이 강한 무용으로서 춤가락들이 복잡하지 않고 명백하며 이해하기 쉽고 또한 배우기가 쉬우며 춤추기 허랍니다. 그런 것으로 해서 우리 민속무용들은 수수천 년 그 생명력을 잃지 않고 오늘까지 전해져 오는 것입니다. 민속무용은 춤을 춘 대상과 목적에 따라 대중적인 민속무용과 광대 사당패와 같은 민간예술인들이 창작해서 공연한 직업적인 민간예술무용으로 구분합니다. 그리고 춤 형식에 따라 민속가무나 민속춤, 무용조곡이나 무용극과 같은 형태로 구분하고 또 주제에 따라서 노동민속무용, 군사민속무용, 세태민속무용으로 구분하기도 합니다. 또한 나이에 따라서 성인무용과 아동무용으로 구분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형태로 구분되든 모든 민속무용에는 인민들의 생활과 정서가 반영돼 있으며 그 춤 형상은 독특한 조선 춤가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표적인 민속무용에는 우선 농악무가 있습니다. 농악이라는 이름은 근세에 와서 붙여진 이름이고 그 전에는 두레놀이, 풍물, 골립 등으로 통용되어 왔습니다. 농악무는 씨 뿌리기로부터 풍년 낯가리를 쌓아올리는 농업노동 생활의 전 과정을 구체적으로 형상한 춤으로서 여러 가지 예술 형식들을 결합한 민속무용입니다. 여기서는 꽹과리와 징, 그리고 장고, 북과 같은 각종 민족 타악기들과 세납, 둥서와 같은 관악기들이 중요한 역할을 맡아 수행하게 됩니다.
예로부터 우리 민들은 민속명절이나 뜻깊은 날, 그도 가정적으로 볼 땐 대사들에도 농악무를 펼치고 즐기는 이런 그 아주 고상하고 아름다운 풍습이 전해오고 있다는 거예요. 농악무 하면 상모가 대표적인 소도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상모. 이 상모에는 그 일명 작은 상모라 해서 소상모라는 이렇게 대가 있고, 또 열두 발 상모, 열두 발 상모라는 게 이제 말 그대로 다 아다시피 열두 발 초리를 다 길게 돌리는 이런 그 상모를 말하는데, 옛날에 이제 우리나라 농촌이나 그 어촌들에 가면 그 새끼줄이나 밧줄을 꼬고 난 다음에 이제 길이 재는 거를 여기다 하나 다 시작부터 재서 대고 이렇게 팔을 둘러서 한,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이렇게 재오는데, 이 농악무 놀이에서 열두 발이 없는 농악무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민들 속에 널리 알려진 민속무용들 중에는 봉산 탈춤도 있습니다. 봉산 탈춤은 원래 고구려 탈춤의 연원을 두고 있는 전통이 오랜 탈춤인데, 우선 이 지방이 자연지리적으로 볼 때 우리나라 중서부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교통의 중심지였고 이웃나라 사신들이 수도로 오는 통과 지점인 것으로 해서 탈춤이 발전했을 수도 있다는 견해들이 있습니다. 또한 십칠 세기부터 서부지방의 신흥상업도시로 전변되어 가던 이 지방이 상업이 급속히 발전하면서 황해도 구월산 사당패를 비롯한 민간 예술인들의 기본 활동 무대로 된 것과도 관련됩니다. 봉산 탈춤은 여러 인물들이 등장하는 하나의 이야기 줄거리를 가지고 있는데, 봉건 통치배들의 부패 타락한 생활을 신랄히 조소하고 풍자하고 있습니다.
봉산지방의 인민들은 세세년년 전통을 이어 탈을 제작하고 탈춤을 추어왔는데 그 전통은 오늘도 끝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봉산 탈춤은 그 구성이 치밀하고 춤 동작들이 다양할 뿐 아니라 규모가 큰 것으로 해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탈춤으로 되고 있습니다. 돈돌라리는 함경도의 대표적인 민속무용입니다. 돈돌라리 춤은 원래 고구려의 동동과 같이 연원이 오랜 민속 가무들을 계승한 것입니다. 예로부터 우리 인민은 가무놀이를 할 때 그 반주음악인 북장단 소리를 모방해서 덩덩다리 덩덩다리 아흐 덩덩다리라고 노래 부르며 춤을 추곤 했습니다. 이 민속무용이 세월의 흐름과 더불어 가무놀이 성격이 달라지기 시작한 것은 천구백삼십 년대 초였습니다. 나라를 외적에게 통째로 빼앗긴 우리 인민들은 세상이 뒤집혀 사람답게 살 수 있을 때가 왔으면 하는 소망을 가슴속 깊은 곳에서 한순간도 지운 적이 없었습니다. 이 소망은 함경남도 북청지방 사람들의 소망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로부터 북청 사람들은 돈돌라리를 동틀날로 부르면서 이 노래 선율에 맞추어 춤판을 펼쳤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군산민속무용들인 장검무, 활춤, 수박춤과 세태민속무용들인 평고춤, 강강수월래, 쾌지나 칭칭나네, 꽃놀이춤 등을 비롯해서 많은 민속무용들이 있습니다. 인민의 슬기와 지혜가 어려 있고 생활에 대한 착하고 아름다운 꿈과 소원이 비껴 있으며 부지런하고 선한 마음씨가 넘쳐 흐르는 우리의 민속무용. 이렇듯 아름다운 무용이었지만 일제의 발굽에 난도질 당하고 그 존재조차도 영영 없어지지 않으면 안 되었던 것이 수난의 세월에 당한 민속무용의 운명이었습니다. 오직 위대한 수령님들의 품속에서 자기의 아름다운 나래를 활짝 펼칠 수 있었습니다.
조선무용가동맹 중앙위원회 서기장 홍종화 선생님은 우리나라 무용계의 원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열네 살부터 무용을 배운 그는 많은 무용 작품들에 출연했고 또 창작도 했습니다. 선생님은 북춤, 장고춤, 삼인무, 목동과 처녀를 비롯한 많은 민속무용 작품들에 출연했는데 그 작품들은 자기에게 무용가로서 성공을 가져다 주었다고 추억 깊이 얘기했습니다.
그 제가 무용을 시작할 때만 해도 민속무용에 대한 견해가 아, 잘 서 있지 않았습니다. 아, 그 일부 사람들 속에서 민속무용 하면 복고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위대한 수령님들이 직접적인 지도를 받으면서부터 민속무용이 획기적인 발전을 꾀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생각하면 그 민속무용 삼인무, 그건 어, 사실은 사당춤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장모님께서는 그 사당춤으로 하지 말고 음, 삼인무로 하자고 어, 가르쳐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서도구도 일반 작품들 그 단발잉을 가지고 제가 춤을 췄는데 어, 장모님께서는 단발잉은 우리 악기가 아니라는 거, 그래서 우리 평고를 쓰면 좋겠다는 거. 평고라는 거는 그 대보름날에, 대보름날에 여성들이 이 달과 같이 생긴 이, 이런 평고를 가지고 나와서 자기 소원을 얘기하고 자기 희망을 얘기해. 이런 서도구가 이 풍속적으로 내려온 겁니다. 이런 서도구를 쓰게 하고 이렇게 하고 어, 음악도 약간 복고적인 건 그만두고 시대 사람들이 감정에 맞는 이러한 곡으로 바꿔주시고 이렇게 하나하나 이 지도를 주셨기 때문에 이 무용들이 훌륭한 무용으로 창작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민속무용 북춤, 삼인무, 목동과 처녀 이 작품을 가지고 어, 세계 칠 차, 팔 차, 구 차 청년학생 축전에 참가해서 금메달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북춤이나 삼인무, 목동과 처녀가 무대에 오를 때 객석에서는 정말 폭풍과 같은 박수, 끝일 줄 모르는 박수, 재총재총 막 그저 막 두들석하게 떠돌아서 다시 한번 더 춤을 추지 않으면 안 되게끔 됐습니다.
이렇게 정말 우리 민속무용은 온 장래에 정말 조선창단으로 설레이게 만들었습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 민속무용이 세계 사람들의 심장을 완전히 틀어잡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환영을 받으면서 우리 민속무용의 전통을 귀중히 여기시고 적극 내세워주신 우리 수령님들에 대한 다음 없는 감사의 정이 저희 가슴 뻗쳐 올랐습니다.
이 감사의 정은 당시 무용 부문에 종사하고 있던 모든 창작가 예술인들의 가슴에 뜨겁게 차넘치고 있었습니다. 일찍이 민속을 잃으면 민족도 잃게 된다고 하시며 민속을 적극 살려나갈 때 대해 세심한 지도를 주시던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주체 칠십사 천구백팔십오 년 삼월 일일 무대 및 영화예술 부문 일꾼들 앞에서 우리 인민의 민족적 감정과 시대적 미감에 맞는 훌륭한 음악 무용과 영화를 더 많이 창작하자라는 역사적인 담화를 발표하셨습니다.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민속무용은 인민들 속에서 다양한 생활과 아름다운 풍속을 반영해서 만들어지고 추어지면서 전해오는 무용이라고, 민속무용에는 지방에 따르는 특색 있고 아름다운 춤가락이 집중되어 있으며 우리 인민은 예로부터 자기 지방에서 널리 불리우던 노동가요에 기초하여 민속무용들을 창작해왔다고 하시며 음악에서부터 지방의 특성을 잘 살려야 춤가락에서도 특색 있는 민속무용을 창작할 수 있다는 데 대해 하나하나 가르쳐 주셨습니다. 민속무용에 대한 절세미인들의 이런 노고와 헌신이 있어 천구백구십 년대에 혁명가극과 같은 대작만을 창조하던 피바다 가극단에서는 민속무용 조곡 계절의 노래를 창조하여 우리 인민들을 더없이 기쁘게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위대한 장군님께서 보아주신 계절이 노래는 우리나라 무용 역사에서 우리 민족의 풍습을 반영한 첫 무용 조곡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 봄, 여름, 가을, 올해 어쨌든 우리 민족의 풍습적인 내용들을 반영해서 이제 무용 조곡을 창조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우리가 창조한 무용 조곡들을 다 보아주시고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역사적인 고종을 잘 할 때 대해서 거듭 겨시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러시면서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민속무용 그 돈돌라리를 여기 조곡에 놓을 때 대해서 또다시 교신 주시면서 앞으로 역사적 고증을 하는 데서 꼭 지켜야 할 문제들에 대해서 이제 간구한 가르침을 주셨는데, 그때 당시에 창작했던 농악 가을 장면에 이제 마감 작품으로서 농악무가 있었는데, 이 농악무가 지방적 색채가 명백치 못했고 어느 지방 농악무가 하는 게 이제 구체화되지 못했던 농악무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농악무 역사에서 전통이 깊은 연백 지방의 농악무를 열 때 대한 문제가 이제 제기됐습니다. 그래서 지금과 같은 훌륭한 그 의상 소도구뿐만 아니라 무용 형상, 음악 형상, 미술 형상을 그 민속무용 조곡 계절의 노래에 그 어울리는 완성된 작품으로 형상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창조된 무용조곡은 어버이 수령님께 커다란 기쁨을 드리게 되었고 조선민족의 아름다운 생활과 민속 전통을 온 세상에 과시했습니다. 참으로 우리 민족의 것을 제일로 귀중히 여기시는 절세미인들의 품에서 사라져버릴 뻔했던 우리의 민속무용은 우리 민족의 우수성을 힘차게 과시하며 무용예술의 화원을 더욱 풍만하게 해주었다는 것을 우리는 국립민족예술단에서 다시금 느끼게 됩니다. 민족예술의 자랑찬 숨결이 살아 숨쉬는 여기에서 사람들은 아름다운 민속무용이 펼쳐놓는 황홀한 모습을 가슴 뿌듯이 안아볼 수 있습니다.
일찍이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민속무용 유산들을 더욱 풍부히 하도록 여러 차례 지도를 주시면서 예, 민속무용이 춤가락들에 기초하여 그 민족무용을 발전시켜 나가야 한다고 하나하나 가르쳐 주셨습니다. 저는 지금도 예, 우리 위대한 장군님께서 예, 우리 예술단에서 창작 창조한 예, 민속무용 조곡 평양성 사람들을 보아주시던 그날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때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저희들이 준비한 미숙한 공연을 보아주시고 우리 무용 배우들이 정말 춤을 곤두르지게 잘 춘다고, 북과 장고는 어, 기교가 높게 친다고 교시를 주셨습니다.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서경과 정경에서 예, 음악이 고티가 나는 것은 어, 우리 인민들이 즐겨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없었기 때문이라고 하시면서 예, 우리 인민들이 예, 좋아하는 이런 민요풍이 그 노래를 이어가지고 예, 다시 무용을 새롭게 창작할 때에 대한 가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류경의 봄이라는 무용을 다시 새롭게 창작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예, 우리 민족예술단에서는 민족이 녹아 오리 살아 숨쉬는 이런 민속무용 작품들을 예, 창작, 창조하고 있습니다.
민속무용에 멋들어지고 흥치나는 춤가락은 전문 무용수들의 동작에서만 살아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의 민속무용은 누구나 사랑하고 즐겨추는 모두의 자랑으로 긍지로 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사동구역 장천 남새 전문 협동농장입니다. 전국적인 본보기 농장, 사회주의 리상촌으로 소문난 여기 농장은 참으로 많은 자랑을 안고 있습니다. 그 수많은 자랑 중에는 여기 농악무가 전국의 으뜸이라는 남다른 자랑도 있습니다.
우리는 농업 근로자들의 농악무 경연에서 늘 일 등의 자리를 양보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 우선 다른 농장의 농악무를 대비해서 볼 때 우리 농장의 농악무는 옷차림에서도 이렇게 색동적이고 아주 화려하고 예. 동작이나 춤가락들에서 이렇게 우리가 현실에서 일하는, 일하는 모습 그대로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 야, 저 춤 보면 정말 구수한 땅 냄새가 이렇게 저절로 풍겨온다고 이렇게 사람들이 좋아하고 있습니다. 명절날이나 휴식날에도 우리가 이렇게 자주 나서 농악무를 펼치곤 하는데 사람들이 그저 농악 소리만 울리면 그저 누가 대주지 않아도 달려나서 늙은이들 나서 춤까지 추는데 우리는 확인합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좋아하니까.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사랑 속에 별천지로 전변된 농장에서 노려가는 흥겨운 노동의 기쁨과 낭만이 멋들어진 춤가락으로 펼쳐졌습니다. 민속무용 전문가들은 오늘날 우리 민속무용에서 아동 민속무용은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며 아동 민속무용을 하며 자라난 무용가들에 의해 민족무용의 대가 이어지고 있다고 하면서 아동 민속무용을 매우 중시하고 있습니다. 아동 민속무용 발전에 한생을 바친 손선옥 선생님은 아동 민속무용의 우월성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첫째로 우리 무용이 아이들이 정서를 풍만하게 하고 우리 민족 제일주의 정신을 한껏 북돋아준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 무용은 아이들이 몸매를 최대로 아름답고 아주 그 조화롭게 키워준다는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 무용은 아이들이 의학성과 강한 의지를 키워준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꼽아내려가는 민속무용의 우점은 끝이 없는 것 같았습니다. 선생님은 많은 아동무용들을 창작했는데 어린이들은 그 중에서도 민속무용을 참으로 좋아하고 잘 받아문다고 합니다.
여기는 사리원시 구촌 유치원입니다. 유치원에서는 아동 민속무용 교육에 특별한 힘을 넣고 있다고 합니다. 이 유치원에서의 민속무용 교육은 실내에서보다 사리원시 민속거리에서 하는 때가 더 많은데 어린이들에게 우리의 민속 전통을 잘 알려주는 데도 좋고 또 아이들이 무척 재미있어 하기 때문에 민속무용 교육의 효과성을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 유치원에서는 지난해부터 어린이를 데리고 나와서 동무 흔들북춤과 이무 방울춤, 또 장과 무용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많은 민속무용들을 훈련하고 있습니다. 여기 자연 환경 속에서 모든 걸 같이 배합하면서 나가니까 상당히 어린이들이 좋아합니다. 이런 계기를 통해서 우리 어린이들의 애국심과 함께 우리 것을 귀중히 여기고 우리 것을 사랑해야 된다는 마음을 더 간직하게 해줍니다.
춤가락이 아름답고 우아한 조선 민속무용은 오늘날 우리 인민의 커다란 자랑으로 되고 있으며 세상 사람들의 찬탄과 부러움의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어느 민족에게나 춤의 역사가 있고 근로하는 인민들의 생활에서 다채로운 춤들이 수많이 창조되지만 그 춤들이 다 우수한 민속무용으로 아름답게 빛을 뿌리는 것은 아닙니다. 민속무용에도 시대가 반영되며 위대한 시대는 더 아름다운 춤을 낳게 하는 법입니다.
경의하는 최고영도자 김정은 동지께서는 조선민족 제일주의 정신을 높이 발양시켜야 한다고 말씀하시면서 우리 민족 문화와 예술, 또 우리 민족 풍습을 적극 장려할 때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우리의 우수한 민족 전통을 귀중히 여기고 그것을 계승 발전시켜 나갈 때 대한 당의 숭고한 뜻을 받들어서 민족적 향취가 짙게 풍기는 우리의 민족 음악과 민족 무용을 발전시키는 데서 우리 국립민족예술단이 맡고 있는 사명과 임무를 다해 나가겠습니다.
많은 공연들을 할 때마다 박수도 많이 받고 인사도 많이 받아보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이렇게 느끼게 되는 것은 우리 민속무용만큼 우아하면서도 품이 있고 통속적인 무용은 이 세상에 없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난 우리 춤이 제일 좋아요.
제가 춤을 좋아하다 나니까 우리 딸도 무용을 시켰는데 그중에서도 장고춤이랑 민속무용을 출 때는 정말 기특합니다. 우리 집안이 모두가 다 좋아합니다.
민족의 녹과 슬기가 빗발치고 민족의 향취가 넘치는 우리의 귀중한 민족유산 민속무용. 우리의 것을 귀중히 여기고 빛내어 주시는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령도 밑에 민속 전통의 우수성을 꽃피워가는 길에서 우리의 민속무용은 더더욱 개화 발전할 것입니다.